와이프가 대표로 있는 회사 알바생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막 회사에 발을 디뎠을 때 삼십을 앞두고 있었던 스물아홉 살이었던지라 여기저기 취업 원서를 넣으며 알바를 하며 근근히 버티고 있었어요. 하지만 취업 뽀개기는커녕 매일 물만 먹고 있는 상황이었고 답답했던 저는 매일매일 한숨이 늘어나던 찰나였습니다. 그러던 중 지금의 와이프, 그때의 제 회사의 첫 사장님께서 응원차 제게 음료수를 내밀더라고요.
진우야, 이거 마시면서 해. 매일매일 박스 옮기고 자질구레한 일 하느라 힘들지? 그래도 네가 성실하게 해줘서 얼마나 내가 힘이 되는 줄 몰라. 정말 고마워.
라며 진심 어린 응원을 해주셨죠. 사장님은 취미로 자사 모델도 하시면서 경영하고 있었던 터라 기본적으로 외모도 몸매도 출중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서른여섯 살이었는데 나이에 맞지 않게 너무나 어려 보이고 아름다워서 거짓말 안 보태고 제 또래인 줄 알았습니다. 사장님은 아름다운 외모답게 마음씨도 선녀 같으셨고 거기다 운영 능력까지 탁월했으며 그런 사장님을 전 존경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원하던 회사는 따로 있었지만 잠시 아르바이트만 하려고 취직했던 저는 급기야 사장님의 회사에서 정직원으로 승격되게 되었고 어엿하게 홍보팀원이 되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홍보팀장을 맡고 있던 사람이 사장님의 사촌 동생이었어요. 사장님 이모의 딸이라는데 사장님만큼 화려하게 예쁘진 않았지만 집안 핏줄 어디 안 간다고 차분하고 다소곳한 이미지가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저보다 한 살 정도 어렸는데 거의 사석에서는 친구나 마찬가지였죠. 친하게 지내며 일에 관한 도움도 주고받고 사실 여자로서의 이상형은 사장님이 더 가깝긴 했습니다. 연예인으로 치자면 전 한예슬이 예뻐 보였는데 사장님의 외모 역시 인형 같아서 한예슬이랑 닮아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또 꼴에 보수적인 면은 있었던 터라 오빠 소리는 듣고 싶어 연상은 사양이었습니다. 당시 세 살 연하에 사귀던 여자친구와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어 의외로 홍보팀장이랑 은근 썸이 발동하기 시작했는데 그녀와 전 가끔 영화도 보고 데이트도 하는 사이였어요. 그렇게 막 사내 연애의 달달함이 꽃피울 무렵 느닷없이 사장님이 절 유독 챙겨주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진우씨, 오늘 시간 괜찮으면 나랑 저녁 식사할래?
우리 회사 신상품 홍보에 관한 일에 대해서 의논 좀 하고 싶기도 하고 마케팅에 대해서 조언 좀 해주고 싶기도 해서.
저는 팀장님도 같이 가냐고 콕 집어 묻고 싶었지만 분위기를 딱 보니 저만 불러내서 뭔가를 얘기할 작정인 것 같은 눈치가 생겨 대강 모르는 척 회사 생활의 편안함을 위해 따라갔습니다. 썸녀인 팀장님의 표정이 썩 좋진 않았지만 딱히 별말은 없길래 사장님 뜻에 응했습니다. 사장님은 저녁 식사 겸 술까지 같이 나오는 곳으로 저를 안내했는데 익숙한 듯 주문하는 그녀를 보니 저도 돈 벌어서 얼른 자리 잡아야겠다 싶었어요. 성공한 사람의 특유의 여유는 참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장님께서는 일 외에 다른 얘기를 주로 하시더군요.
진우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딱 보니 귀여운 스타일이라 연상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새는 연하보다는 연상이 대세더라고. 자기는 몇 살까지 커버돼?
라고 물어서 저는 생각 없이 대답하려다 느낌이 뭔가 오묘한 나머지 생각 있게 대답을 고쳐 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단 최고의 어록이 있죠. 저는 나이 안 따져요. 사장님 말씀대로 연하랑 사귀어 보니 피곤하고 힘들 때 기대지도 못하고 좀 지치더라고요. 다시 누군가와 만난다면 연상이랑 만나보고 싶어요. 라고 해놨더니 사장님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제 손을 잡으셨죠. 그간 여자친구고 썸이고 다 때려치고 짙은 그녀의 향기에 취한 것을 시작으로 그녀는 사장님이 아닌 제 연인이 되었고 능력 있는 여자를 애인으로 둔 덕에 제가 여태 누리지 못한 것들을 누리게 될 수 있었습니다. 썸녀의 사촌동생 팀장님은 한순간에 제게 나가리가 되어버렸죠. 여행도 최고급, 옷도 최고급 명품. 돈 많은 그녀는 제게 월급 외에 용돈도 턱턱 주고 어느새 저는 그녀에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받기만 하는 것도 그래서 월급 타면 가끔 좋은 곳에서 돈도 내고 그녀를 위한 액세서리도 준비해서 최소한 양심적인 흉내는 냈어요. 저도 멋지게 그녀에게 줄 값비싼 선물 하나쯤은 마련하고 싶었지만 학자금 대출이다, 부모님 용돈이다, 나름 나가는 것이 빠듯해서 그냥 양심껏 준비했습니다. 그녀 역시 많이 바라지도 않았고 제가 해주는 선물에 대해 크게 미련 갖지 않고 하루 예쁘게 착용하고 버렸습니다. 심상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지만 뭐 어쩔 수 없는 노릇이니 할 수 없었죠. 그리고 그녀는 집에서 결혼에 대한 압박을 받는지 곧 저를 향해 프로포즈를 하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런 보잘것없고 가진 것 없는 나로서 만족하냐고 물었지만 그녀가 대답한 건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자기는 존재만으로 내게 큰 힘이야. 내가 자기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지?
라고 저를 끌어주는데 사실 젊음과 나름 잘생긴 제 외모 빼고는 볼 것 없는 저를 사랑한다 하니 고맙기만 했죠. 저 역시 정말 그녀와 결혼해도 후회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돈이 많으니 크게 생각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 친구들은 돈 많고 예쁜 능력 있는 누님과 결혼하는 것에 대해 굉장히 부러워했고 철없을 시절에 저는 마냥 좋아 뿌듯해하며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허나 어머니께서는 저희 친누나보다 나이 많은 며느리감을 썩 달가워하시진 않았어요.
여자 나이 일곱 살이나 더 많은 데다 큰 사업을 꾸리고 있는데 어디 손주라도 볼 수 있겠니? 엄마는 대단한 며느리 이고 살고 싶진 않다. 그냥 저번에 회사에서 봤던 너랑 같이 있던 또래의 사촌 동생인가 있었잖아. 참하고 착해 보이니 엄마는 그 사람이 더 마음에 드는구나.
저희 엄마랑 누나가 저 회사 근처에 잠깐 왔다가 사촌 동생이랑 같이 있는 걸 봤거든요. 당시 엄마가 느낀 분위기가 묘했던지 그 사촌 동생을 걸고 넘어졌지만 제가 그 사람은 회사 동료일 뿐이고 제가 사장님과 연인 사이가 됐는데 어떻게 그 사촌 동생을 또 만나냐고 말했죠. 제 예비 신부는 어머니를 한번 찾아뵙고는 단박에 본인을 마음에 안 들어하는 걸 깨닫고 명품이나 이런 것들로 친누나와 엄마를 달래려 했지만 저희 엄마는 명품의 가치를 잘 모르시는 분이었기에 쓰디쓴 말들을 뱉었지만 귓등으로도 듣질 않았습니다. 저는 어찌됐건 로또나 다름없는 그녀와 결혼식을 올렸고 신혼여행도 초호화 코스로 무사히 갔다 오게 되었는데 처음엔 이게 진짜 꿈인가 생시인가 싶었죠. 저는 결혼 후 아내에게 카드를 받아 돈을 쓰고 다녔지만 그래도 펑펑은 아니고 양심껏 쓰고 다녔습니다. 저도 딴에는 눈치 보며 최선을 다했어요. 아내랑 같은 회사 다니면서 이목상 직원 노릇하기가 좀 그랬지만 회사에서는 그래도 아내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어서 노력했습니다. 아내는 기꺼이 제 뜻을 받아서 이사 직함을 주었고 저는 알바생에서 홍보팀원 이사까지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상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열등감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결코 아내에 대한 열등감만은 아니었습니다. 계기는 분명 그 남자의 등장이었어요. 아내의 책상에 놓인 의문의 꽃바구니가 직원들에게 화제가 된 것이 문제였습니다.
아내가 지방에 있는 거래처와 미팅이 있다고 저보다 일찍 출근을 했고 저도 아내와 같이 일어나 간단하게 식사를 한 후 저는 회사에 나왔는데 직원들이 제게 키득키득 웃더라고요.
저는 이사님께서 이렇게 로맨틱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 어, 사장님께서 보시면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전 직원들이 당초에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어안이 벙벙해진 상태로 아내의 책상을 봤는데 직원들의 말처럼 커다랗고 화려한 꽃바구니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안에 카드가 있어 슬쩍 봤더니 아름다운 당신에게 가장 어울릴 법한 꽃을 바칩니다. 라고 쓰여 있더군요. 묘한 메시지가 제 심경을 건드렸고 이건 분명히 아내에게 사심 있는 남자가 보낸 게 분명하다 싶었어요. 아내가 그맘때쯤 지방 거래처가 늘어나면서 출장이 부쩍 잦았는데 외박이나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적잖은 연애 경험은 제게 촉을 주었습니다. 오후에 출근한 아내는 책상 위에 꽃바구니를 보고서 만족해했고 괜한 오해를 살까봐
고마워, 자기. 내가 꽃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아주 내 맘에 쏙 들어오게 배치도 해놨네. 사무실이 한동안 예뻐지겠는걸?
라며 딱 잡아떼며 흥얼거렸고 카드를 보며 웃는 게 마치 꽃을 보낸 누군가를 알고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저는 퇴근할 때쯤 집에 가려는 아내의 고급 외제차 운전석에 탄 후 아내를 태우려 했지만 그녀는 웃는 얼굴로
미안, 자기야. 나 오늘 거래처 사장님과 약속이 있어서 오늘은 혼자 가야 할 것 같아. 내가 자기 사랑하는 거 알지?
라면서 유유히 사라지는데 저는 이참에 아내가 언 놈을 만나고 다니는지 봐야 할 것 같아서 뒤를 캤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아내는 누군가를 만나려고 폼을 잡고 있더라고요. 그날따라 유달리 옷에 신경 쓴 모습은 반드시 누굴 만나보겠다라는 마음이 가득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침내 눈에 가시 같던 그놈이 나타났습니다. 볼뽀뽀를 하며 껴안는 모습이 딱 봐도 보통 사이가 아닌 것 같았어요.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느낌은 이런 걸 보고 하는 말 같더군요. 아내는 그 남자의 값비싼 외제차를 탄 채 어딘가로 향했고 저는 뒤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누구나가 상상할 수 있는 그곳에 차가 세워졌죠. 그것들은 웃으며 흡사 연인들처럼 그곳을 향해 들어갔고 저는 더 이상 참지 않은 채 당장 달려가 엘리베이터를 막 타려는 그놈의 턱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그놈을 살피더니 제 뺨을 치더라고요.
이렇게 무식한 사람이었어? 아, 내 참 기가 막혀.
이분 우리 회사 서포트 해주는 후원자이고 좋은 친구인 관계야. 어떻게 그렇게 날 의심할 수가 있어? 정말 실망이야. 집에 들어가 있어. 앞으로 우리 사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어.
라며 얘기를 마치고는 그 남자와 함께 훅 가버리는데 저는 벙쪄 있어서 대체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잘 감이 오질 않았습니다. 어떻게 다른 남자와 숙박업소에 들어가는 현장을 남편에게 들켰는데도